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유혹과 또 시험을 만납니다. 이때 우리에게 지혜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시험에 빠지기 쉽고 또 유혹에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그런 우리를 위한 지혜를 가르쳐주기 위한 목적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책인데, 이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가 무엇입니까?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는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지혜를 얻기 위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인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을 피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경외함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경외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약 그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의 삶은 외면적으로나 내면적으로 크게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심을 의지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삶은 당연히 우리의 생활 모습도 바뀌게 되고 마음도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반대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알기 전이나 또 안 후에나 크게 달라진 것이 없고 변화된 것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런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의 이 외면과 또 내면을 더럽히고 유혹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지혜자는 세상 일에 취하는 그 일에 대해 경계합니다. 그리고 그 세상 일 가운데 우리를 취하게 만드는 것 중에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것이 바로 이 술에 대한 문제이죠. 이 술 자체를 두고 선하다 혹은 악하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성경에서만 보아도 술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이를 시대적인 상황이나 혹은 문화적인 배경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가령 바울은 포도주를 약으로 쓰라라고 말하기도 했고 또 성경의 여러 곳에서 이 술에 대해서 그저 부정적이지만은 않은 그런 이야기들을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 한 가지는 이 술로 인해 나타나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어느 곳에서나 아주 단호하게 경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서는 이 포도주와 독주를 마신 사람의 차이를 거만함 그리고 떠들게 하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오늘 우리가 개역개정으로 성경을 읽었지만 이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것이 더욱 적극적으로 표현되어지는데요. 그 공동번역 버전의 성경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포도주를 마시면 방자해지고 독주를 마시면 행패를 부린다. 술에 빠져 곤드라지는 것은 슬기로운 일이 못 된다라고 해석해 놓았습니다. 포도주를 마시는 사람은 민감성과 조심성이 떨어져서 쓸데없는 말을 하며 방자해지고, 독주를 마신 사람은 이성을 상실해서 해서는 안 될 일, 행패를 부리는 일까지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일상적인 문제, 관계적인 문제뿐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포도주이든 독주이든 어떤 술이든 술에 취하면 대체로 몸과 정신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 결과 내가 누구인가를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잊어버린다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붙들지 못하고 그것이 흔들리게 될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바로 영적인 거만함, 영적인 방자함, 자기 도취, 이런 것들이 우리를 사로잡기 쉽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거만함이란 무엇일까요? 이것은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내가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 능력의 공급이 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나를 바라보고 나의 능력을 생각하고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때의 기분에 나를 맡기고 거만해져서 내가 세상의 것을 다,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큰 소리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영적 거만함이 갖고 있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또 반대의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고 또 그 어려움을 두고 상한 마음으로 술을 마시거나 혹은 그 어려움을 잊어보고자 술을 마신다 할지라도 역시 문제입니다. 이 역시 문제 해결이 하나님께 있음을 붙들지 않는, 그 사실을 믿지 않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상 우리가 술을 마신다고 해도 문제가 해결되어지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을 만났다면, 그 어려움 때문에 내가 너무나도 괴롭다면 그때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지혜인 것이죠. 하나님께 이 문제를 의뢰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얻기를 구하고, 그것이 우리가 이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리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갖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이런 문제는 비단 술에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를 어떤 무엇으로도 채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취하게 하는 것은 그저 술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고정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우리를 흔드는 것들이 바로 우리를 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보다 더 먼저 무엇인가를 찾게 만들고 의지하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리를 취하게 만드는 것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우리의 내면에 술이든 다른 무엇이든 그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채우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만나고 또 어떤 일을 직면하고 당면할 때 더욱 여러분의 겉과 안을 성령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공급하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또 그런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며 자기 스스로를 왕처럼 여기며 살아가게 된다면, 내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고 내가 모든 것의 결정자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면 여러분, 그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사자의 부르짖음과 같은 왕의 진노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문제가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단순히 우리의 육신의 문제뿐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두고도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우리의 안과 겉을 내 판단대로, 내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또한 게으름과 무지를 경계해야 합니다. 해야 할 일에 적정한 때를 놓치게 되면 우리는 영영 그 때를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중요한 시기를 만났다면 우리는 그때에 맞춰서 해야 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은혜 받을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고 섬기고 봉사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공부해야 할 때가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나눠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게으름에 빠져서 혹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알지 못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때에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의 물을 길어낼 수 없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왕이신 하나님이 심판의 자리에서 의인과 악인을 감찰하시며 당신께 충성할 자를 찾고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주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는 더욱더 소망과 인내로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찾으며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멈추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이 충성함에 있어서 다른 이유나 핑계를 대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4절 말씀을 흠정역 성경 버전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는 구걸하지 못하리라 라고 번역했습니다. 마땅히 일해야 할 때에 일하지 않거나 추위와 같이 다소 어려운 상황이 닥쳤다고 일하지 않는 자는 결코 수확하지 못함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으로부터도 도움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비난과 멸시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를 만나면 어떠한 핑계나 변명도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의 연약함도 혹은 나의 부족함도 내가 처한 상황도 환경도 모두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모든 것들을 아시고 계시고 그 모든 것들을 아시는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 앞에 다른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부르심 그 자체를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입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그로써 나를 합리화시키거나 게으름 뒤에 숨는 것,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반대되는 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겉으로는 얼마든지 거룩한 척 할 수 있고 의로운 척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그렇게 속일 수 있을지라도 우리의 속마음마저 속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과 다르시기 때문에 사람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심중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의 심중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한결같지 않은 그런 마음을 미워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나 늘 한결같고 신실해야 하며 우리가 가진 거짓을 경계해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기준을 바꾸거나 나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 이런 거짓된 행위들은 당장은 나에게 유익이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금세 더 큰 어려움으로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로 당장은 사람들을 속일 수 있을지는 몰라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감찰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세상에서는 다소 그런 거짓들이 사소할 수 있고 원래 그런 거야 용인될 수 있고 또 다 통상적인 일과 그런 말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에게는 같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겐 달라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다 그렇다고, 남들 다 그렇게 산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을 경계해야 합니다. 가장 경계해야 하는 말이 원래 다 그래, 이런 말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존재 자체가 구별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되도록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도록 지금도 힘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그런 우리는 세상의 소리와 기준이 아니라 남들 다 그렇게 산다는 그런 소리, 남들 원래 다 그렇게 해라고 하는 그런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임재를 의식하며 그에 따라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기를 결단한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로 서기를 선택한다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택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또 포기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내가 따라가야 할 것이 무엇인지, 또 내가 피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가 너무나도 분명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또 만나는 모든 관계와 상황 속에서 이러한 지혜를 따라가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그로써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